자, 안녕하세요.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요, 11.5 패치 하이라이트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패치 내용을 대충 봤을 때 심하게 변경된 내용들은 많이 없다 보니까 그냥 가볍게 읽으면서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, 해로운 효과가 좀 개편이 되는데 이제 같은 종류의 해로운 효과가 중첩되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 방어력 감소 효과, 아니면 공격 속도 감소 효과 이런 것들이 중첩이 안 되고 같은 종류의 해로운 효과가 한 유닛에 여러 번 적용되는 경우 가장 강력한 해로운 효과만 우선적으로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. 자, 그 다음에 7레벨의 선택받은 자 등장 확률이 4코짜리가 5%에서 2%로 되면서 조금 더 감소를 했고, 3코짜리는 좀 더 증가를 해주면서 이제 7레벨에 4코짜리 선발자를 자주 뽑는 사기적인 행위는 불가능할 것 같지만 2%로 또 뜰 수도 있다는 거, 그래도 줄었다는 거. 자, 그리고 특성이 살짝 변경이 됐는데요. 일단 6기감에서 25 정도 감소가 되면서 25가 6번 감소된 거니까 그래도 그거만큼만 쳐도 꽤 높은 수치라고 생각이 들겠죠. 자, 그 다음에 8선봉대가 방어력이 200이 낮춰집니다. 요것도 그냥 너무 큰 수치라고 생각을 했나봐요. 그리고 선봉대들이 마법 저항력이 높은 게 조금 불만이었는지 일단 전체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 많이 좀 깎아놨죠. 그래가지고 이제 선봉대들도 마법 저항력이 그렇게까지 높진 않다, 이 정도. 자, 그리고 <laughs> 1코짜리를 그냥 리롤덱 완전 죽이겠다 해놓고 다 너프 시켰으면서 다시 1코짜리 다이애나 보호막 흡수량을 1성에서도 2성에서도 3성에서도 3성이 좀 많이 올랐죠. 100이나 올랐어요. 그리고 나서스마저도 3성에서 100이나 또 증가시켜줬고요. 니달리마저도 마나통을 <laughs> 60으로 깎아줬고요. 야스오마저도 이제 1성도 올랐고 2성도 살짝 올랐고 3성도 20% 정도 올랐습니다. 자, 그리고 2단계 챔피언입니다. 잔나의 보호막 흡수량이 2성에서 살짝 줄었고요. 그리고 3성에서도 살짝 더 줄었습니다. 그리고 룰루의 마나통이 처음에는 이게 감소가 돼서 너프인가 했을 수도 있겠지만 최대 마나가 준 거기 때문에 버프입니다. 자, 그 다음 3단계입니다. 아칼리의 스킬 피해량이 1성에서 살짝 증가했고요. 2성에서도 25 살짝 증가했고요. 3성에서는 50이나 증가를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 11을 추가 공격력, 스킬 사용했을 때 추가 공격력 받는 거를 이제 3성에서 400이었는데 350으로 50 줄었습니다. 자, 그 다음 베이가 스킬 피해량이 1성에서 50 증가, 2성에서도 50 증가, 3성에서는 100 증가 해주면서 이제 1성일 때도 더 세졌고 3성을 찍더라도 훨씬 더 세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4단계 챔피언 변경사항인데요. 이제 요술사 특성이 발동되어 있을 때 솔의 두 번째 스킬을 0.1초 후에 사용합니다. 요거는 뭐 때문에 한 거냐면 덧발톱이 솔이 스킬을 한번 날렸을 때 바로 0.1초 저 차이 때문에 덧발톱이 안 걸린 상태에서 한번 또 날린 그런 상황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이제 솔이 스킬을 날릴 때 첫 번째 스킬을 날리기만 해도 덧발톱이 그냥 바로 걸린다고 하네요. 그 다음 모르가나 tooltip에서 마법 저항력 감소 관련 내용을 삭제했습니다. 이게 이제 시즌 4.5 초부터 그랬는데 이제 tooltip에 마법 저항력까지 감소된다고 써 있었어요. 공격력 감소 플러스. 근데 그 써 있는 게 그냥 오류였습니다. 이게 감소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아예 감소가 안 됐었어요, 처음부터. 자, 그 다음 세주아니 불꽃놀이, 뭐 이건 그냥 스킬 기절 지속시간이 1성일 때 0.5초 감소, 2성일 때도 0.5초 감소. 솔직히 3성은 뭐 잘 안 찍긴 하니까 <laughs> 뭐 버프를 해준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5단계입니다. 이제 사미라의 지옥불 난사가 공격력 피해 외에도 기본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. 그리고 뭐 난사 피해량 이렇게 나와 있고 공격력 비례 피해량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요거 같아요. 그냥 요 그 주검 때문에 좀 이 공격력 비례 피해량이 좀 높아가지고 요걸 너프 시켰으니까 그냥 뭐 기본적인 물리 피해를 입혀주는 요 피해들을 추가시켜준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요네 잊히지 못한 자. 이거는 스킬을 그 마방 방마저 깎는 스킬을 쓰고 나서 한번 푹 찌르는 스킬 있잖아요. 네, 그 스킬 마나 소모량이 20이었는데 이제 평타 한 대만 톡 때리고 바로 스킬을 사용 가능할 수 있도록. 이러면 블루가 진짜 뭐 필수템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죠. 그래가지고 이제 뭐 진짜 총검, 복원, 라바돈 뭐 요런 식으로 줬을 때도 스킬을 금방금방 써가지고 빠르게 잘라줄 수 있는 상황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 다음 아이템 변경사항입니다. 죽음의 검 시작 중첩이 4중첩에서 3중첩으로 너프가 됐고요. 스태틱의 단검 피해량이 60에서 65로 증가해주면서, 근데 요거는 뭐 큰 버프는 아닌 것 같아요. 요것도 뭐 그렇게 작은 버프도 아닌 것 같고 이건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덧발톱의 탄도체가 더 빠르게 이동합니다. 요거는 덧발톱이 걸렸을 때 그 덧발톱이 날아가는 그 스킬, 아니 뭐야, 스턴 그 날아가는 게 있잖아요. 그게 그냥 빠르게 와서 뭐 아우솔 같이 그런 애들을 빠르게 한번 스킬 썼을 때 바로 저지할 수 있는 그 속도가 된다고 하네요. 자, 그리고 뭐 추가적인 게임 변경사항을 좀 알아보자면 이제 공동선택 라운드에서 챔피언을 구매를 방지하는 변경사항이 있다고 하네요. 이거는 이제 뭐 지금 이 11.5 패치에서 하려고 했는데 11.4 베타 패치에서 미리 적용했다고 하네요.
그리고 뭐 요런 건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뭐 그냥 넘기도록 할게요. 요건 아까 했던 내용이고요. 상점 비활성화 되는 거 초합 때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11.5 패치가 마무리 됐는데요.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바뀐 거라면 진짜 메타에 큰 변화는 없을 거라고 예상이 들어요. 뭐 reroll deck이 많이 버프가 됐다고 하더라도 저 정도 버프 수준이면은 뭐 굳이 뭐 reroll deck을 100개로 하던가 뭐 잘 뜨더라도 그렇게 뭐 욕심내지는 않을 것 같고요. 뭐 추가적인 이제 버프 내용이나 하향 내용, 너프 내용을 봤을 때는 뭐 큰 메타 변화는 없을 거라고 예상이 들어서 아마 11.4 베타 패치 뭐 그 정도랑 비슷한 메타를 가지고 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일단 11.5 패치 내용은 여기까지 마무리할 거고요. 잘 보셨다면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